근데 우리는 그 쓰레기통을 쥐고 계속 문제.
어, 저는 어, 삼십 대 직장 생활 삼 년차 직장인인데요. 어, 요즘 제가 일하는 직장의 사장님께서 저에게 자꾸 철딱서니가 없다 이런 말을 자주 하셔서 예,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되게 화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직원들을 근무 관계가 아니라 가족 관계로 묶으려고 하시고 사생활에도 관여하시고 원치도 않는 인생에 대한 충고를 많이 하셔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.
그 회사를 그만두면 되잖아. 간단하잖아.
아, 그 생각도 해봤는데요. 뭐 근무 여건이나 이런 거는 저는 크게 지금 불만이 없고, 아, 그 사장님 관계만 제가 좀.
자기가 사표를 못 내는 이유는 다른 좋은 게 있기 때문에 벌써 그런 거야. 근무 여건이 좋으면 이거는 좋지만은 또 이런 어려움이 있잖아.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이 싫으면 그만두고 근무 조건이 좀 나쁜 데로 가면 돼. 관둬버리기에는 너무 아깝고. 그러니까 자기가 현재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첫 번째 뭐다? 그냥 귓등으로 들어라. 그 의미 부여를 하지 마라. 우리 사장님은 그냥 저렇게 그냥 얘기를 하시구나. 그 언어를 의미 부여를 하지 말고 네네 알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기 선택의 문제란 말이에요. 그런 말에 끌려서 내가 거기 다니면서 내가 사장을 미워하고 거기 다니면서 매일 괴로우면 누 손해다? 내 손이에요. 그, 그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이에요. 그 부처님 표현대로 하면 이래요. 누가 나한테 쓰레기 받아라 하고 쓰레기 한 통 줬어. 그 턱 받아봤어. 온갖 더러운 게 들어있어. 그래서 이 통을 단, 들고 다니면서 계속 니 왜 나한테 이런 거 더러운 거 줘? 니 왜 나한테 이런 거 더러워? 네가 나를 뭐를 보고 이런 걸 더러운 걸 주노? 이래가 이십 년쯤 따라다녔다. 현명한 사람이가 쓰레기인 줄 알면 첫째 어떻게 해야 된다? 버리면 되잖아. 근데 우리는 네가 나한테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느냐? 그 쓰레기통을 쥐고 계속 문제 삼고 다닌단 말이야. 그럼 그건 자기가 쓰레기를 좋아하는 거예요. 음, 그러니까 그게 내용물이 없는 쓰레기다 이러면 첫째 받지를 말고 받았다 하더라도 뭐 해라? 바로 버려버려라. 근무 환경이 좋으면 근무 환경 좋은 것만 보고 쓰레기는 그냥 주면 다섯 번 주면 다섯 번 버리고 여섯 번 주면 여섯 번 버리고. 아시겠어요? 그게 내가 마음이 약간 캥기면 자기가 뭘 받았다? 쓰레기를 받아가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 거예요. 네가 이런 쓰레기를 나한테 줄 수 있나? 그래도 그렇지 네가 이런 걸 줄 수가 있나? 응? 이렇게 지금 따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만 괴로운 거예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